오늘도 푹푹 찌는 더위 속 고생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재미없는 뉴스 재미나게 풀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슈잇수다 고고싱! 첫 번째 소식으로 BJ 팍이라는 한인 2세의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BJ 팍, 한국 이름으로는 박병진인데 3년 전인 2018년 조지아주 연방북부 연방지방검사장으로 취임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해 세운 사람이죠. 실제 업무는 2017년 10월 상원 인준을 거치기 전부터 시작했고 2018년 2월 선서한 건데요. 한인으로는 최초로 연방검사장으로 취임해 이곳 한인 언론으로부터는 거의 영웅 취급받은 사람입니다. 실제로도 한미우호협회가 수여하는 이민자 영웅상도 받았습니다. 대통령이 왜 이 사람을 연방검사장까지 시켰냐? 공화당 출신 정치인이기 때문입니다. 검사장 직전까지 박 씨는 조지아주 하원의원이었는데요. 무슨 일인지 몰라도 연방검사하다가 2010년부터 주 하원의원, 그러니까 정치 초년생. 미국의 주 하원의원은 한국으로 치면 한국의 구의원, 시의원 정도 레벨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연방검사하다가 이렇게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일단 변호사하다가 정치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제 정치를 해볼까 하면서 야심차게 시작하는 게 주의원이고, 연방검사, 전국 레벨로 노는 사람들은 연방의원 보좌관 아니면 지방검사장 거쳐서 바로 고위직부터 나가는 게 대부분인데 이분은 어찌된 일인지 완전 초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배려를 해줘서 연방검사장이 된 건데 이건 어마어마한 출세였습니다. 조지아 북부 46개 카운티에 600만 명을 관할하는 막강한 파워를 가진 자리입니다. 한마디로 대통령님께 완전히 은혜를 입은 거죠. 그렇게 열심히 잘해 나가나 싶더니 이분이 트럼프 대통령님의 뒤통수를 아주 제대로 세게 쳤습니다. 조지아주 다 아시죠? 지난 대선에서 선거 얘기가 들끓었고 트럼프 대통령이 사활을 걸고 그 진상을 파헤치려 나선 곳인데 그만큼 중요한 격전지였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자기가 지명해 인준받은 연방검사가 그곳에 딱 버텨 있는데 여러분이 대통령이면 어떡하겠습니까? 당연히 자기 사람인데 전화해서 거기가 이러이러한데 너그 관할인 애틀랜타 풀턴 카운티 잘 좀 파헤쳐봐. 내 생각엔 분명히 뭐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응? 나 그렇게 동의 못해. 선거조사 좀 해봤는데 증거가 별로 없네. 나는 연방검사고 공무원이야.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래요. 라고 나온 겁니다. 아니, 본인이 무슨 조사를 얼마나 자세히 한 거죠? 연방검사면 엄청난 힘 갖고 있고 남들 접할 수 없는 온갖 정보 얻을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주 법무장관이나 주지사, 연방검사의 재량이면 뒤집어 볼 수도 있는 자리일 텐데요. 겁이 많으셔서 그런지 아니면 뒷감당이 무서우셔 그랬던 건지 그런 건 하나도 조사 못했고요. 그냥 조지아 주지사, 법무장관과 발맞춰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거의 항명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분 박병진이 어제 연방상원법사위원회에 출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조사 의혹 수사를 지시했는지, 이게 박 검사의 사임의 원인이 됐는지를 증언했는데요. 증언 내용은 비공개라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만 대충 감은 오시죠. 이 사람은 1월 초에 사임장을 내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을 해임할 것을 알고 검사장직에서 사퇴한다고 말했는데요. 이미 임기가 2021년 10월에 끝나고 원래부터도 바이든이 취임하면 연방검사장직에서 내려올 생각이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트통령 물먹이고 사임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계가 미국에서 승승장구한다면 왠지 같은 한인으로서 으쓱하고 자랑스러운 마음이 들죠. 이런 배신자들이 나오면 더욱 위축되는 게 사실입니다. 저번에 코로나 사태에 관련해 국무부에서 중국 연구소 유출조사 틀어막는데 앞장선 것이 크리스토퍼 박이라는 한국계라고 보도해드린 적도 있었죠. 박씨 아저씨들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박씨를 뭐라 하는 거는 아니니까 오해하지는 마시고요. 같은 한인으로서 망신이고 대실망입니다. 자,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텍사스의 대결투에서 공화당이 승리했습니다. 텍사스주 상원이 얼마 전 선거법 개정안을 전격 통과시킨 건데요. 상원 법안 1호를 표결에 붙인 결과 정당별 노선에 따라 18대 11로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상원 민주당 코커스 의장인 캐럴 앨버라도는 전날 오후 5시 50분부터 법안 통과를 저지하기 위해 쉬지 않고 연설을 하는 철야 필리버스터에 나섰습니다.
15시간 남짓 만인 이날 오전 9시 연설을 마치자마자 공화당은 표결을 밀어붙였습니다. 필리버스터 규정이 아니라 의회 연설 규정에 따라 연설 중에는 텍사스주의 경우 음식은커녕 물도 못 먹고 책상에 기대거나 화장실도 갈 수 없다고 합니다. 또 연설 주제도 법안 관련 내용으로 국한돼야 하는데요. 아무리 민주당이지만 그 고통과 인내, 경의를 표하기는 개뿔, 어차피 안 될 것 왜 추한 모습을 보이는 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상원을 통과한 법안은 하원으로 넘어가는데요. 대법원이 체포 영장 발부를 승인한 만큼 민주당 의원들이 낙담해서 워싱턴 DC에서 짐 싸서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화당 밥 홀 주 상원의원은 법안이 통과된 뒤 오랜만에 우리가 통과시킨 최고의 법안 중 하나라고 평가했는데요. 또 홀 의원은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혜택을 줄 근본적인 변화를 이뤘다. 당신의 배경이나 민족성은 중요하지 않다. 이것은 텍사스에 있는 모든 이에게 모든 표가 중요하도록 하는 것을 겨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법안의 내용은 자동차를 탄 채 투표하는 드라이브-스루 투표와 24시간 내내 투표하도록 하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 그리고 우편 투표에 대한 규제 등입니다. 다 알아들으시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미국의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법안이라는 건지 민주당과 흑인들의 억지 주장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공화당 상원의원 브라이언 휴스는 새 법안이 투표는 더 쉽게 하고 부정행위는 더 어렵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로써 선거 문화가 보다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기대하며 목요일 이슈잇수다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여름 유난히 많이 더우시죠? 한국이나 미국 무더위로 많이들 고생하신 것 같은데요. 지긋지긋한 코로나로 이 더위 속에서 마스크 쓰고 다녀야 하고 힘겨운 시기를 겪고 있는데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 자, 손가락 운동을 위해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한 번만 누르세요. 구독 취소되니까 한 번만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든 바이.